오는 6월 뉴욕 증시에 대폭락이 벌어질 것이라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S&P 500 지수가 지난해 3월 저점 아래로 추락, 반토막이 날 것이라는 이야기인데요. 해리 덴트 HS덴트 출판회장 겸 투자자문 대표는 최근 싱크어드바이저닷컴과의 인터뷰에서 역대 최악의 증시 패닉을 경고했습니다. 그의 발언은 싱크어드바이저닷컴에서 지난 한 주 사이 조회수 최고치를 기록 중인데요. 투자자들이 덴트 대표의 전망에 신경을 곤두세우는 것은 그가 지난 1989년 일본의 버블 붕괴를 예측했고 이어 1990년대 초 다우존스 지수 폭락과 2000년 초 닷컴 버블 붕괴, 포퓰리즘의 확산에 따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2016년 대선 승리까지 마쳤기 때문입니다. 그는 뉴욕 증시가 1929년 블랙먼데이 이후 가장 위험한 상황이라며 GDP부터 기업 실적, 금리까지 모두 눈속임이고 주가 valuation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뛴 상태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현지 시각 23일 장중 4180선에서 거래된 S&P 500 지수가 2100까지 떨어질 가능성을 경고하며 주식뿐 아니라 상품시장과 부동산까지 버블이 도미노 하락을 연출하는 한편 다음 경기 하강 기류가 지난 2008에서 2009년 금융위기 당시보다 심각할 것이라고 강조했는데요. 아울러 비트코인을 포함한 가상통화 시장이 극심한 버블을 나타내고 있다며 포트폴리오의 절반가량을 안전자산인 미국 국채에 할애하는 전략을 권고했습니다. 영국 러퍼 인베스트먼트의 조나단 러퍼 회장 역시 쓴소리를 냈는데요. 신이 투자의 세계에 발을 들여놓은 이후 40년간 경험했던 지구촌 주식시장의 40년 강세장이 종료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세계적인 헤지펀드 업체 GMO의 제러미 그랜덤 공동 창업자도 지금부터 1에서 2년 사이 주식과 채권, 부동산까지 주요 자산시장의 거대한 버블이 모두 붕괴될 것이라고 주장했는데요. 그는 연초에도 주식시장의 역대급 버블이 형성됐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그랜덤은 과거 세 차례의 대규모 금융 버블을 예측해 명성을 얻었다는 점에서 투자자들이 귀를 세우는 모습입니다. 이 밖에 월가의 대표적인 비관론자로 통하는 존 허스만도 뉴욕 증시가 25에서 30%의 급락장에 돌입할 것이라고 예상했는데요. 이 같은 경고는 최근 골드만삭스가 S&P 500 지수의 수익률 저하를 예고한 상황과 맞물려 월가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미국 경제 성장률이 2분기 정점을 찍고 하락, 2022년 4분기 1% 선까지 후퇴할 것이라고 예상했는데요. GDP 성장률과 함께 기업 이익도 하강 기류를 맞으면서 주가 상승에 제동을 걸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6월 뉴욕 증시가 역대급 폭락할 수 있다는 소식 살펴봤습니다.
본 기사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것이며 투자를 권유하거나 주식 거래를 유도하지 않습니다.